네, 여기는 조령이에요. 소조령. 그러니까 이화령에서 수안보 가는 길인데 자전거 타고 있는데 가다 보니까 원풍리 마애 이불 병좌상이라고 보물이에요. 보물 있는 거야. 그래서 <laughs> 와, 잠깐 섰어. 이야, 엄청난데 진짜. <laughs> 이야, 누가 여기다가 <laughs> 이런 걸 다 해놨을까? 이야, 한번 볼까요? 가서? 무속행위 금지 경고문. 아, 경고문이네. 이거는. 안내문은 없나? 저 위에 있나? 한번 가까이 가서 볼게요. 우와, 우와, 엄청나죠? <laughs> 이야, 어, 누가 이런 걸 봤어, 여기다가. 이야, 정말 대단한데? 뭐라 써있나 한번 볼까요? 뭐 이렇게 다 무속행위 금지라고 써놨어. 높이가 십이 미터나 되는 큰 암석을 파고 두 불상을 배치했대요. 음, 이게 언젠지 뭐 이런 내용들은 없고, 아, 뭐 고려시대 정도 되겠죠? 아, 추정되는, 추정돼. <laughs> 야, 근데 누가, 누가 여기다가 이렇게, 야, 이거 공사하려면은 완전 시골인데? 어, 완전, 완전 시골이에요. 완전 시골. 어, 여기 사람이 살지도 않는 그 당시라고 하면은 그럴 만한 곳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어마어마한 불상을 마애불상으로, 아, 그렇죠. 높이 해놔가지고 그것도 이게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밑부분이, 윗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왔고요. 밑부분이 들어가 있어. 그 덕분에 풍화가 덜 됐지. 비도 좀 덜 맞고, 에, 코라든지 이런 데가, 아, 멀쩡하네. <laughs> 여기 뭐 여드름 나셨네. <laughs> 아니, 저거 왜 깨졌지? 총 맞았나? 오, 총, 총자국인 것 같은데 저거는 총알 자국인 것 같아. 여기, 여기 보이는 몇 군데 있잖아요. 저기 이따 나중에 화살표로 총알 자국 비슷해요. 이게 구체적인 내용은 제가 한번 인터넷 찾아봐 가지고 자막으로 붙일게요. 이야, 대단하다. 여기 근데 촛불 무속행위 이 기가 센가 봐. <laughs> 여기 무당님들께서 <laughs> 오셔가지고 많이 여기서 뭘 하시나 봐. 그래서 못하게 하나 봐요. 이야, 그러네. 이야, 여기 만만치 않은 곳인데? 이야, 새가 요 아래가 물이에요. 물이고, 어, 산이 조령이, 이게 소조령이죠. 조령에서 넘어와서 소조령이니까, 이야, 어마어마한 곳이네. 그럴만하네. 이야, 좋네요. 지나치다가 한번 들려보세요. 좋아요, 좋아. 진짜 재밌어요. 우와, 진짜 특이해. 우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반드시 좋아요, 구독.